학교, 기숙사, 학원, 호텔, 병원, 스터디 카페, 프랜차이즈 등에서 각광받고 있는 엘지 유플러스 프리미엄 와이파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술의 진화 및 무선 네트워크 사용 확대에 따라 와이파이의 중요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무선 네트워크 사용 환경이 변화하였고 기업의 비즈니스 환경 또한 변화하였습니다. 변화한 환경에 최적화된 유플러스 프리미엄 와이파이는 보안 장비, 스위치, 무선 에이피, 클라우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플러스 프리미엄 와이파이의 특장점은 클라우드 기반으로 차별화된 무선 네트워크 솔루션을 설치, 운영, 유지보수까지 한 번에 제공하는 managed 서비스라는 것입니다. 무선 네트워크 설치, 운영, 유지보수를 한 번에 진행하여 네트워크 관리에 더 이상 걱정이 없습니다. 특히 끊김 현상 없는 와이파이를 제공하기 위하여 다음의 세 가지를 강화하였습니다. 첫째, 에이피에 내장된 윕스를 통한 보안을 강화하였습니다. 둘째, 트래픽 제어를 통한 안정적인 와이파이를 사용하였습니다. 셋째, 자동 channeling으로 끊김 현상 없이 사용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클라우드 대시보드를 통한 무선 네트워크 통합 관리가 가능하고 간편하고 신속하게 안전한 네트워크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와이파이에 연결된 단말의 위치 정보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와이파이 접속 화면을 통해 고객사 정보 안내, 설문조사, 광고 등이 가능합니다. 타사 와이파이와 비교했을 때 여러 명이 동시 접속해도 끊김없이 안정적인 속도를 제공하고 방화벽이 응용 프로그램, 앱까지 외부의 침입을 차단합니다. 또한 이용자의 위치 정보를 분석해 마케팅에 활용할 수도 있고 무선 침입 방지 시스템이 사전에 허용하지 않은 무선 신호를 자동 차단하여 보안을 강화합니다. 관리는 클라우드 기반의 웹 대시보드를 통해 쉽게 변경 및 관리가 가능하며 시스코사의 백신 엔진을 제공하여 실시간으로 악성 코드를 탐지 및 차단합니다. 펌웨어 업데이트는 클라우드를 통해 자동 업데이트합니다. 기존 와이파이와 달리 프리미엄 와이파이는 엘지 유플러스 전담 인력이 통합관리 및 유지보수합니다. 다른 문의사항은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